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십일 화 줄거리를 함께 풀어봅니다. 이번 회차는 충격과 눈물, 그리고 마지막엔 두근거림까지 참으로 마음을 뒤흔드는 회였지요. 먼저 가장 큰 충격은 지강오에게 찾아왔습니다. 평생 누나라 믿어온 지은오가 사실은 친누나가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지은오는 우리 부모님의 진짜 딸이 아니잖아. 이 대사가 나오는 순간 시청자 마음도 덜컥 내려앉았지요. 강호의 어머니는 그래도 은오는 내 누나야 라며 다독였지만 혈연과 정 사이에서 갈 곳 잃은 강호는 분노와 슬픔, 혼란에 휘청거립니다. 그 눈빛 하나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한편 지은오의 숨겨진 지난날이 드러납니다. 겉으론 늘 밝고 꿋꿋했지만 사실은 네 해 동안 아르바이트와 장학금으로 버티며 어머니의 가게를 일구고 가족을 지켜온 것이었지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지혁과 박성재는 처음엔 충격에 말을 잃습니다. 그러나 곧 은오를 향한 존경이 깊어졌습니다. 시청자들도 아이고, 저 처자가 참 대단하다 하며 눈시울이 붉어졌을 겁니다. 이번 화에서는 박성재의 상처도 드러납니다. 가족 식사 자리에서 아버지가 성재에게 인생을 허비한다. 내 엄마 같은 여자를 만나야 한다. 라며 몰아붙이자 성재는 차갑게 받아쳤습니다. 어머니라면 어느 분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이 대답이 나오자 식탁 공기는 얼음장처럼 굳어버렸지요. 성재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어머니의 부재와 상처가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재는 또 은오를 특별히 챙깁니다. 영양제며 청심환까지 건네며 남다른 마음을 드러내죠. 이를 지켜보던 지혁은 은근한 질투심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이고, 이 삼각관계 보는 재미가 쏠쏠했지요. 그리고 이번 회의 클라이맥스는 지혁과 은오의 장면이었습니다. 발표 준비를 하다 지쳐 테이블에 엎드려 잠든 지혁. 그 곁에서 은오가 떨어진 자료를 챙기며 미안한 마음으로 조용히 자리를 뜨려던 순간 잠든 줄 알았던 지혁이 은오의 손목을 덥석 잡습니다. 놀란 은오, 그리고 그 손을 놓지 않는 지혁. 이 장면에서 두 사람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분노와 눈물로 가득했던 한 회차가 설렘과 두근거림으로 마무리된 순간이었지요. 정리해보면 십일 화는 출생의 비밀, 인물들의 상처, 가족의 갈등이 한꺼번에 터져나와 눈물샘을 자극했지만 마지막엔 달달한 로맨스로 다음 화를 기다리게 만든 회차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십일 화 보시면서 느끼신 소감이나 다음 회차에서 기대되는 전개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